와, 언니, 머리에 그거 뿔이에요?
우와, 꼭 사슴뿔 같다.
무조건 뿔일 거야. 우리 서리달 아이에도 뿔 달린 사람이 있잖아.
와, 그러네. 달을 읊는 사자인 라우마 누나도 예쁜 뿔이 있었지.
어, 무슨 상황인진 잘 모르겠지만 내 뿔이랑 그 뿔은 좀 다르지 않을까?
아, 알았다. 라우마 누나 뿔은 위로 자라고 누나 거는 아래로 자라고. 맞죠? 그럼 누나도 달을 읊는 사자예요?
다, 달을 읊는 사자? 아마 아닐걸? 달을 읊는 사자? 희한하네. 할머니한테 달과 관련된 선인 얘기를 들은 적은 있지만 그게 달을 읊는 사자는 아니었던 것 같은데. 아, 안 되지. 할머니가 바깥 사람한테 선인 얘기를 함부로 하지 말라고 하셨어. 음, 이걸 어떻게 대답하지?
음, 그치만 언니 뿔, 진짜로 라우마 언니의 뿔만큼 예뻐요.
누나, 그럼 누나도 동물이랑 말할 수 있어요? 라우마 누나처럼요.
어? 살았다! 구세주가 왔어! 여행자, 여기야, 여기! 그 얘기는 나중에 하고 얼른 나 좀 구해줘! 이대로 가다간 선인인 걸 들켜버리겠어!
미나, 카르네, 손님을 반기는 건 좋지만 그렇게 붙잡고 질문을 늘어놓으면 실례야.
와, 라우마 언니! 어, 미안해요. 뿔 달린 언니. 우리가 너무 많이 물어봤죠.
미안해요, 누나. 뿔 달린 외부인은 처음 봐서 그래서 그랬어요.
잘했어. 이제 그만 집에 가야지. 오는 길에 보니까 부모님이 찾고 계시더라. 많이 걱정하고 계실 거야.
으아, 큰일 났다. 저녁 시간이 지나버렸어.
망했다. 아빠한테 혼날 텐데. 라우마 언니, 다음에 또 봐요. 그리고 <laughs> 뿔 달린 언니도요.
후, 도와주셔서 고맙습니다. 라우마 씨가 아니었으면 어떻게 대화를 끝내야 할지 몰랐을 거예요. 아, 라우마 씨 말씀대로 서고에서 자료나 더 찾아볼 걸 그랬어요. 잠깐 나왔다가 이렇게 됐네요.
연비 씨, 자책하지 마세요. 호기심 많은 아이들이 뿔 달린 외부인을 처음 봐서 조금 신뢰를 범했네요. 제가 대신 사과드릴게요. 참새들이 연비 씨가 붙잡혀 있다고 알려줘서 와봤는데 다행히 늦지 않게 도착한 모양이에요.
아니에요. 제가 라우마 씨 말씀대로 안에 얌전히 있어야 했어요.
네, 얼마 전에 연비 씨가 소재와 자료를 찾고 싶다고 서리달 아이를 찾아오셨어요. 학문을 위한 방문이니 기꺼이 묵고 가시라고 했죠.
<laughs> 도와주신 덕분에 귀중한 자료를 많이 수집할 수 있었어요. 돌아가서 보여주면 시노부도 깜짝 놀랄 거예요.
별 말씀을요. 자료를 보고 교리를 옮겨 적게 해드린 것뿐인데요. 연비 씨가 말한 법률의 경계에 대해서는 잘 이해하지 못했지만 도움이 됐으면 좋겠네요.
법률의 경계는 말이죠. 음, 몇 마디로 설명하긴 어렵네요. 책이 다 완성되면 몇 권 보내드릴게요. 아주 간단하고 쉽게 쓸 거라 한번 보면 바로 이해하실 수 있을 거예요. 법률의 개념 외에 여러 나라의 현행 법률 조항도 소개할 예정이고요.
그런가요? 그럼 기다리고 있을게요. 아이들도 좋아하겠네요.
분명 그럴 거예요. 그럼 전 서고에 가서 책을 마저 옮겨 적어야겠어요. 나중에 봐요, 라우마 씨. 여행자도!
<laughs> 이 선인 아가씨의 소원이 이루어지기를. 네, 첫 방문 때 말씀해 주셨어요. <laughs> 선인 아가씨에게도 뿔이 자라있는 걸 보니 친근감이 느껴지던데요. 연비 씨는 제게 여러 리월 선인의 전설을 들려주셨고 저는 그 답례로 서고에 있는 자료를 볼 수 있게 해드렸어요. 규칙도 잘 지켜주시고 이쪽이 불편해할 만한 행동도 전혀 하지 않으셨어요. 훌륭한 인품을 갖춘 분이세요. 그렇군요. 그런데 연비 씨가 리월의 전설을 들려주실 때 달과 관련이 있다는 백마선인 이야기를 해주셨어요. 제 기억이 맞다면 서리달아이의 서적에도 달에 살던 사자에 관한 기록이 있고요. 제 억측에 불과하니 너무 신경 쓰지 말아주세요. 생각해보면 리월과 노드크라이는 거리는 멀어도 같은 달빛 아래 있죠. 리월 사람들도 달의 가호 아래 평안했으면 좋겠네요.